만성적으로 어깨가 돌처럼 딱딱하게 굳고 통증이 느껴지는 분들 많으시죠? 단순히 근육이 뭉쳤다고 넘기면 안 됩니다. 어깨 결림이 알려주는 우리 몸의 진짜 문제 세 가지 일 분 안에 정리해 드릴게요. 첫째, 스마트폰이 만든 잘못된 자세입니다. 어깨 결림의 구십 퍼센트는 거북목이나 round shoulder처럼 잘못된 자세에서 옵니다. 고개가 앞으로 나갈수록 어깨와 등 근육이 삼십오 배의 무게를 더 지탱해야 합니다. 평소 턱을 당기고 어깨를 펴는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. 둘째, 목 디스크의 역습입니다. 어깨 통증이 아니라 목 신경이 눌린 통증이 어깨로 내려오는 것일 수 있습니다. 뭉친 느낌이 팔이나 손까지 저릿하게 내려온다면 단순 근육통이 아닌 목 디스크를 의심하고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. 셋째, 심장이나 내부 장기 문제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. 특히 왼쪽 어깨나 등 쪽이 특별한 이유 없이 계속 아프면서 가슴이 답답하다면 협심증 같은 심장질환의 방사통일 수 있습니다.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. 평소 어깨와 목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고 자세 교정을 신경 써주세요.